지금 누구 촬영이에요?
촬영하는 거 구경 한번 가볼까요? 아, 성규 씨, 성규 씨.
어, 성규 씨, 성규 씨,
뭐 하고 있을까요?
여기 여기. 와, 쩐다.
와, 멋있다. 아이고.
와.
성규야.
쩐다.
아이고.
와.
성규야.
쩐다.
지금 너에게 간다.
어, 맨발이다.
와, 맨발 쩐다. 미소, 미소, 미소를 지으세요. 미소.
하지 말라고. 아, 왜
맨발 투원.
아, 왜 그러는 거야?
어, 알았어.
어?
여기 여기 여기. 야, 승현아, 여기 여기.
너네 촬영할 때 보자.
와, 잘 나왔어요.
야, 야, 야.
에?
아직 공개도 안 된 건데.
아, 이거 안 쓸 거 아니야, 이 컷을.
명수 형도 보여주자.
명수 맞다, 명수.
명수 형 여기 보여주자.
명수야.
형.
인사해요.
아, 인사해주세요.
그냥 갑자기 하는 거예요. 뭐 하고 있었어요? 뭐? 이거요, 이거 이거 이 게임 오랜만인데 이거.
겜돌이.
프렌즈 팝콘이라고 하고 있는데 아, 안 깨져가지고 지금 막 하트를 두 시간짜리 썼는데 못 깨고 있어요 지금.
예. 열받았어요 지금? 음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뭐야? 네, 안녕하세요. 김명수입니다. 에디예요.
요즘 뭐 하고 지내요?
요즘
연락도 없고 멤버들한테. <laughs>
너 하나요?
난 했잖아.
<laughs> 살쪄가지고.
살쪘어요?
아니요.
아니 근데 여기 봤을 때
아, 이게 지금 각도를 이렇게 해서 그렇지. 이걸
내려서 해봐요 그러면.
아까 반삭하신다는 얘기가 저쪽에
네, 반삭을 할 예정인데, 아, 할 예정은 아니지만 고민이에요. 팬분들 안 돼요, 이거.
가위바위보로 하자.
바꿔도 되고 바꾸기 싫어.
시원하셨나요?
예.
네, 해볼게요. 우현 씨는 어떤 머리를 할까요?